반갑습니다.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교육과정부의 조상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생소한 제도이기 때문에요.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이해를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목차는 이렇습니다. 총 여섯 단계이고요. 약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좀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교학점제는 나와 있다시피 학생이 기초소양과 기본 학력을 바탕으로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 학점을 취득, 누적하여 졸업하는 제도입니다. 자, 너무 어렵죠? 어, 조금 더 간단히 설명하자면 여러분들 특기와 적성에 맞는 과목을 선택을 해서 듣는, 어, 일종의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적성과 그다음에 흥미, 진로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백구십이 학점을 여러분들이 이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최소 성취 수준이라고 있는데요. 어, 일정 수준보다 성적이 떨어지게 되면 이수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졸업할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명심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총 우리 학교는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찬찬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세부 전공 코스형입니다. 자, 학과 내에서 좀 더 깊이 있게, 심도 있게 배우는 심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용과에서 또 경영과에서 코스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세부 전공이고 이 학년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 삼 학년 때까지 연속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잘 선택하셔야 돼요. 중요합니다. 부전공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다른 학과 수업을 듣는 겁니다. 어, 다른 학과 수업을 현재 전공 수업과 병행하면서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이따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여하튼 타작, 타학과 부전공은 이십사 학점 이상 들어야 돼요. 그래서 한 학기에 육 학점씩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학년 때 십이, 육, 육, 십이죠. 다음에 삼 학년 때도 육, 육, 십에서 총 스물네 개 학점을 여러분들이 추가로 이수를 하셔야 부전공으로 인정이 됩니다. 다음 타학과 융합형입니다. 어, 자율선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이고요. 여러분들이 본과 수업뿐만 아니라 다른 학과 수업도 자유롭게 들을 수 있어요. 자, 부전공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조금 더 설명해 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전공을 조금 못 듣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상관없이, 어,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듣고 싶은 과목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공동교육과정입니다. 어, 우리 학교는 현재 미용과, 디자인과, 경영과 세 개 학과가 있죠. 자, 근데 뭐 이 세 개 학과 말고 다른 학과 수업을 듣고 싶어요 하면 학교에서 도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어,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다른 학교에 또 최신 기자재라든지 뭐 커다란 기계라든지 이런 수업이 있을 경우에는 우리 학교에서 못하기 때문에 어, 그런 기자재가 있는 그런 수업을 가르칠 수 있는 학교에서 수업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면 돼요. 선생님이나 뭐 담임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꼭 안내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어, 코스형입니다. 먼저 미용과 코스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용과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개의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일 미용과 피부 미용, 이용 세 개 코스로 이루어져 있고, 자, 역시 헤어 미용이라고 되어 있는 과목은 여기에 외딴 곳에 적혀져 있죠. 이거는 공통 과목이에요. 어떤 코스를 지정하던 간에 여러분들은 헤어 미용 꼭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듣고 싶은 과목이 있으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네일 미용 코스, 피부 미용 코스, 이용 코스라고 해서 선택하게 되면 이런 선에 따라 가시면 됩니다. 이 학년 때 네일 미용 코스를 선택하면 네일 미용만 십이 학점을 듣게 돼요. 어, 일종의 학점은 여러분 수업 한 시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열두 시간 수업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편리할 것 같아요. 삼 학년이 되면 네일 미용은 역시나 십이 학점을 듣게 되고 피부학, 피부 미용을 사 학점 추가로 또 듣게 됩니다. 피부 미용을 선택하게 되면 피부 미용을 십이 학점, 삼 학년 때는 피부 미용과 네일 미용을 이용 코스를 선택하게 되면 이용을 십이 학점, 삼 학년 때 이용과 네일 미용을 또 추가로 듣게 됩니다. 자, 이 모든 과목들이 전부 다 과정 평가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업을 정말 잘 들으셔야 되고요. 과정 평가형이 잘 모르겠다 하시는 친구들은 지금도 미용 선생님들께서 수업 시간에 많이 이야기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부-, 부분들은 조금 더 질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영과입니다. 경영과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코스뿐이 없기는 해요. 경영지원이랑 창업지원 코스 두 개뿐이 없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공통 과목으로는 사무행정과 전자상거래 실무가 어떤 코스를 지정하던지 간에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케팅과 광고, 방송 콘텐츠 제작이라는 과목을 경영지원 코스 친구들이 듣게 되고요. 창업지원 코스는 창업 일반과 바리스타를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는 광고 콘텐츠라고 하는 과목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이 학년, 삼 학년 때 계속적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상담을 많이 하셔야 돼요. 담임 선생님과 진로 선생님과 학과 선생님과 기타 다른 선생님들한테 여쭤보셔서 여러분들이 어떤 코스를 해야 되는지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디자인 코스는 없나요? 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여러분들 디자인과는 코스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존과 그대로 교육과정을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자율선택입니다. 타학과 융합이라고 하는 과목이에요. 여러분들 전공 수업의 폭을 넓히기 위해 선생님들이 수업을 조금 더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 학년 때 총 다섯 개의 과목이 열립니다. 네일 미용, 메이크업, 피부 미용, 다음에 만화 콘텐츠, 영상 제작 기초. 자, 이 다섯 가지 과목 중에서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거 선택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저는 미용과입니다. 어, 미용과인데 네일 미용이 듣고 싶어요 하면 네일 미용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메이크업이나 피부 미용 선택하셔도 돼요. 근데 어, 저는 미용과인데 디자인과 수업을 듣고 싶어요 하시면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만화 컨텐츠 제작이라고 되어 있는 요 사 학점짜리 있죠? 이거를 선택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만화 콘텐츠 제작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겁니다. 또 경영과에 있는 영상 제작 기초 듣고 싶어요 하시면 미용과 학생이지만 영상 제작 기초 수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삼 학년이 되면 또 과목이 바뀝니다. 또 다섯 가지가 새로 열려요. 그러면 요 다섯 가지 중에서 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피부건강관리, 애완동물 미용, 캐릭터 제작, 영상 제작 기초, 건강운동관리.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과목을 들으시면 되고요. 조금 내려가네요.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다른 게 뭐냐 하면 영상 제작 기초는 이 학년 때도 있고 삼 학년 때도 있어요. 그러면 수업이 똑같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조금 다릅니다. 선생님들이 수업을 똑같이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 영상 제작 기초 들은 친구들이 삼 학년 때 또 들어도 됩니다. 근데 이 학년 때 영상 제작 기초 듣고 삼 학년 때는 어, 이번에는 애완동물 미용 듣고 싶어요 하면 들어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수강 신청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여기 보면 세모가 되어 있는데 이런 세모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전부 다 동그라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들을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어, 조금 제가 설명 안 한 게 있는데, 자, 이 학년 때 선택을 하게 되면, 아, 이 학년 때 듣는 수업은 일 학년 끝날 때쯤에 약 팔월 달쯤, 칠월에서 팔월 달쯤에 여러분들 수강 신청하게 됩니다. 그때 이 학년 때 뭐 들을 건지, 역시나 삼 학년 때 들을 과목은 이 학년 칠월이나 팔월 달쯤에 여러분 신청하게 되면 삼 학년 때 이 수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부전공입니다. 부전공은, 아하, 부전공은 조금 이제 문제가 생기게 돼요. 요거는 필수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듣고 싶으면 선택하시면 되고요. 부전공 안 하고 싶다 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부전공은 뭐냐 하면요, 여러분 전공 시간에 다른 학과 전공 수업을 들으러 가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일 학년 육 반에서 경영과 학생인데 어, 디자인과 부전공 신청했다. 그러면 다른 일 학년 육 반 친구들이 이 학년 올라가서 이긴 한데 일단 그건 제외하고요. 자, 일 학년 육 반 친구들이 전공 수업을 듣고 있는데 경영과 수업을 여러분들 부전공 선택한 친구는 이 시간에 디자인과 반에 들어가서 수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떨어져서 다른 반에 들어가서 수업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미용과 같은 경우에 이제 문제가 조금 돼요. 뭐냐 하면 과정평가형이, 어, 여기 오타가 있네요. 자, 과정평가형이 있는데 이 과정평가형은 수업 이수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부전공을 듣게 되면 그 이수 시간을 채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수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과랑 경영과는 딱히 상관없는데 미용과 같은 경우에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부전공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과목은 현재 준비가 되어 있는 게 미용과는 네일 미용, 디자인과는 출판 편집, 경영과는 방송 콘텐츠 제작, 이렇게 해서 한 과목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연합 캠퍼스요. 아까 잠시 설명드렸지만 다른 학교에 열리는 수업을 듣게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다른 학교에 서양조리 수업 듣고 싶어요, 간호계열 수업 듣고 싶어요, 인공지능 수업 듣고 싶어요 하는데 우리 학교에서 가르칠 수 있는 교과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가르칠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학교에서 이런 수업이 열리는 때가 있습니다. 일 학기 때 혹은 이 학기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담임 선생님이나 제가 공지를 해드릴 건데 그러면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수업을 들으면 됩니다. 실제로 우리 학교는 작년 이 학기 때 운영을 했습니다. 했고요. 네일 미용을 수업을 하셨고 선생님께서 올해는 메이크업, 컴퓨터 그래픽 두 과목이 현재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 이 회 실시를 하고요. 자, 십구 시 일곱 시죠. 이십일 시 아홉 시입니다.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동안 방과후 수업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학교에서 수업을 했어요. 어, 여러분들 생기부에 나중에 입력이 됩니다. 입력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듣고 싶으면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 또 빨간 글자로 적혀 있죠. 어, 차후에 여러분들이 일, 현재 일 학년인데 이 학년 때 배울 과목이 어, 이번 이 학기 때 공동교육과정으로 열린다. 수강 신청하겠습니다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배울 내용을 미리 선행 예습하는 거는 안 돼요. 그래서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생각보다 빠르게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십이 분이에요. 어, 여러분들 내용이 참 많죠? 생각보다 할 게 많고 여러분들 생각할 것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진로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과 다음에 교과 선생님과 또 학부모와 님과 함께 여러분들 많이 상담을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적성과 특징과 특기와 기타 등등 흥미가 있는지를 생각을 하셔서 여러분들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질문은 여기 적혀 있죠? 여긴가요? 적혀 있죠? 어, 담임 선생님이나 학과 선생님이나 아니면 교육과정부 저한테 오시면 돼요. 오시면 언제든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